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여기 지금 전 세계가 한국으로 인해 난리가 났다고 하는데요. 과연 전 세계에서 무슨 일이 펼쳐졌던 걸까요? 저는 프랑스 파리에서 태어나 경제학을 전공하고 현재는 브뤼셀에 위치한 한 국제경제연구소에서 일하고 있는 마리 라포르트라고 합니다. 다국적 경제 분석팀의 일원으로 세계 각국의 경제 데이터를 분석하고 예측하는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이곳엔 독일, 이탈리아, 미국, 일본 등 다양한 국적의 동료들이 함께 일하고 있죠. 저는 유럽의 전통적인 산업구조와 시장 흐름에 익숙하고 특히 유럽연합 내 경제 통합과 규제 시스템에 익숙한 편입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아시아 경제에 큰 관심을 갖게 됐어요. 그러나 제가 처음부터 아시아 경제에 특별한 관심을 가졌던 것은 아닙니다. 사실 아시아에 대해서는 대부분의 유럽인들과 마찬가지로 일본을 정제되고 발전된 산업국가로, 중국을 거대한 소비시장과 제조국으로, 한국은 솔직히 말해 별 인식이 없었습니다. 그저 IT나 스마트폰을 잘 만드는 나라 정도로만 알고 있었죠. 저 역시 그런 무지에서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매주 수요일 아침, 우리 연구소는 글로벌 거시경제 브리핑 회의를 진행합니다. 회의에는 총 12명의 팀원이 참여하며 프레젠테이션은 돌아가며 맡게 되어 있었는데 그날은 마침 독일 출신의 요하네스가 주 발표자였습니다. 주제는 G7 이외 국가들의 경기 회복 및 구조 개편 동향. 사실 이 주제는 몇 주 전부터 우리 내부에서 꽤 뜨거운 감자였어요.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최근 OECD와 IMF가 공동 발표한 보고서에서 한국이 G7이 아닌 국가 중 가장 빠른 경기 반등을 이룬 나라로 명시됐기 때문입니다. 보고서에는 명확히 적혀 있었습니다. 한국은 2020년 팬데믹 당시에도 GDP 성장률이 마이너스 1.0%에 그치며 OECD 평균보다 현저히 낮은 감소폭을 기록했고 2021년에는 반등 속도 면에서 아시아 최고를 기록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2023년 기준 한국의 1인당 국민총소득은 36,000달러를 돌파하며 일본을 처음으로 넘어섰습니다. 이 수치는 IMF의 공식 통계에 기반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한국의 성과를 바라보는 시선은 팀 내에서도 엇갈렸습니다. 특히 일본 출신의 선임연구원 타카하시 유스케는 매번 회의에서 미묘하게 한국 관련 성과에 딴지를 거는 듯한 태도를 보이곤 했습니다. 그날도 마찬가지였어요. 회의가 중반을 넘어섰을 때 요하네스는 한국의 수치를 소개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는 한국을 단순히 아시아의 신흥국이라고만 분류하기엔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1인당 국민소득 지표에서 일본을 추월했다는 점은 의미심장합니다. 이는 단순히 환율 효과로 설명되기 어렵고 구조적 경쟁력에 기인한 측면이 강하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저는 그 순간 조심스럽게 손을 들고 추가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사실 한국은 OECD 내부에서도 예측 불가능한 성장 동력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연구개발 투자 비율, 교육 수준, 디지털 인프라, 기업 역동성 모두가 평균치를 상회하고 있고요. 일본과 비교해도 그 성장 탄력성이 완전히 다른 수준입니다. 제가 말을 마치기도 전에 갑작스러운 마찰음과 함께 회의실 의자가 밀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타카하시였습니다. 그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더니 제 말을 자르듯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 웃기지 마세요. 한국이 어떻게 일본을 추월합니까? 그 나라가 원래 뭐가 있었습니까? 아무 자원도 없고 산업 기반도 없었죠. 한국이 지금 있는 건 다 일본이 도와줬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식민지 시절에 도로도 만들고 학교도 세우고 기술도 가르쳐줬어요. 그런데 일본이 힘들어질 땐 도와줄 줄도 모르고 오히려 반일 감정으로만 행동하잖아요. 그렇게 배은망덕하게 굴어도 됩니까? 그는 단호했고 분노에 가까운 감정이 담긴 목소리로 저를 정면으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저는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그 순간 회의실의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았고 아무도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동료 몇 명은 슬며시 눈치를 보며 고개를 숙였고 한 명은 휴대폰을 만지작거리며 분위기를 피하려 했습니다. 저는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혼란스러웠어요. 그의 발언에는 확신이 있었지만 저는 분명히 학교에서 일본이 한국을 침략했다는 세계사를 배웠고 결코 도와줬다는 표현은 들은 기억이 없었습니다. 집에 돌아온 저는 평소처럼 넷플릭스를 틀지도 않았고 휴대폰을 보며 SNS를 넘기지도 않았습니다. 책상 앞에 앉아 노트북을 열고 구글 검색창에 일본 한국 식민지 역사라는 단어를 입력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확인의 목적이었습니다. 타카하시의 주장이 사실인지 아니면 잘못된 기억에서 비롯된 것인지 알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제가 상상했던 그 어떤 것보다도 충격적이었어요. 먼저 접하게 된 건 한국이 1910년부터 1945년까지 일본에 의해 공식적으로 식민 통치를 받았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단순한 문화적 영향력이 아니라 국권 자체가 박탈된 상황이었으며 일본은 대한제국의 주권을 무력으로 강탈해 헌법과 군대를 해체시키고 한반도를 완전히 병합했습니다. 이른바 한일합병조약이 그것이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이 조약은 당시 국제법적으로도 불법적인 강압에 의해 체결된 조약이었어요. 일본이 인프라를 건설해줬다는 주장을 처음으로 검토해보았습니다. 자료를 검색하며 가장 먼저 나온 것은 철도와 항만에 대한 설명이었고 타카하시가 말한 경부선 철도가 1905년에 개통되었다는 정보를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그 목적은 한국인의 생활 개선이 아니라 일본 본토로 물자와 자원을 빠르게 운송하기 위한 전략적 목적이었어요. 특히 철도 노선이 일본 해군 기지와 탄광, 쌀 생산지 사이를 연결하도록 설계되었다는 도면 자료를 본 순간 저는 혼란을 넘은 분노를 느꼈습니다. 더 깊이 조사하자 일제가 설립한 학교의 교육과정이 드러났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교육 기회를 넓힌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한국인의 자주성을 말살하기 위한 구조였습니다. 한국어 수업은 차츰 폐지되고 일본어만을 사용하도록 강요했으며 일본 천황에 대한 충성 서약이 아침 조회에서 일상적으로 반복되었고 어린 학생들에게는 조선인은 일본인의 신민이다라는 내용이 체계적으로 주입되었어요. 이러한 사실을 기록한 당시 교사용 교재 PDF 원문을 읽으면서 저는 한숨도 자지 못한 채 책상 앞에 머리를 묻은 채 새벽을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위안부 자료를 접한 순간 제 안에서 뭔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강제 노동에 대한 자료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클릭한 논문은 10대 초중반의 한국 여성들이 일본군에 의해 속이거나 납치되어 전쟁터로 끌려간 기록이었습니다. 공장에서 일할 수 있다 는 말에 속아 따라 나섰던 이들은 일본군 주둔지에서 하루에도 수십 명의 병사를 상대하며 인간 이하의 취급을 받았습니다. 의료조차 받지 못하고 병이 들면 쓸모없다는 이유로 내다버려졌다는 증언은 단순한 역사적 사건이 아니라 명백한 인권 유린이었어요. 그 중에서도 한 피해 생존자의 증언 영상은 저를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92세의 할머니가 떨리는 손으로 자신의 과거를 이야기하며 나는 내 이름조차 말할 수 없었던 삶을 살았다 고 말하는 장면에서 저는 그 자리에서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녀가 목소리를 떨며 했던 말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그들은 우리를 사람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에도 일본은 우리에게 미안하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겪으며 저는 깨달았습니다. 타카하시의 발언은 단순한 역사 왜곡이 아니라 한 나라의 고통을 지워버리고 가해자가 피해자인 척 포장하려는 위험한 서사라는 것을. 그리고 제가 이 진실을 외면한다면 나도 모르게 그 왜곡의 방조자가 될 수 있다는 공포를 느꼈습니다. 이 모든 사실이 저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철저하게 파괴되고 모든 기반이 무너져버린 나라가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것이 과연 가능한 일일까? 사실 저는 유럽에서 자라면서 전후 재건의 상징으로 독일과 프랑스를 자주 언급해왔습니다. 마셜 플랜과 같은 외부 지원, 정치적 안정, 유럽연합이라는 공동체 속에서 이루어진 회복과 통합이 제가 이해하는 성장의 공식이었죠. 그런데 한국은 그 어떤 전후 복구 공식에도 딱 들어맞지 않았습니다. 마치 세상에 존재하지 않던 경로를 스스로 개척한 것처럼 보였어요. 당시 사진 자료 속 한국의 모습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잿더미 위에서 텐트에 의지해 살아가는 가족들, 무너진 학교 건물 앞에서 책 한 권을 꼭 쥔 어린아이들, 그리고 허기진 얼굴로 줄지어 선 구호품 배급줄. 저는 그 기록들을 보며 말문을 잃었습니다. 이렇게까지 처절했던 나라가 어떻게 반세기 만에 세계 무대에서 선진국 대열에 오를 수 있었단 말인가. 하지만 수치는 거짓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세계은행과 IMF 그리고 OECD의 공식 통계에 따르면 2025년 기준 한국의 1인당 국민 총소득은 여전히 일본을 앞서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 해의 반짝 성과가 아니라 지난 20여 년간 이어진 구조적 성장을 기반으로 한 수치였어요. 더 놀라운 점은 구매력 평가에서도 한국이 일본을 넘어섰다는 점, 즉 실질적 삶의 질과 소비 여력에서도 앞선 국가로 평가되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러한 자료를 수집하면서 저는 단순한 놀라움을 넘어 경외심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산업화 시기도 늦었고 천연자원도 부족했으며 주변 국가의 위협과 내분 속에서도 한국은 오로지 교육, 인재 양성, 기술 개발이라는 내부 역량에 집중했습니다. 특히 GDP 대비 연구개발 투자 비율은 세계 1위, 청년 고등교육 이수율도 OECD 평균을 크게 웃도는 수준이었어요. 이는 모두 외부의 자본이 아니라 국민 개개인의 희생과 집중, 공동체의 열망으로 이룬 결과였습니다. 그러나 타카하시의 말이 정말 틀렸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준 건 경제 수치만이 아니었습니다. 인간성과 연대감이라는 차원에서 저는 한국이 보여준 품격에 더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2011년 3월 11일 일본 동북부를 강타한 대지진과 쓰나미. 당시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구호 인력을 파견한 나라 중 하나가 바로 한국이었기 때문입니다. 기록에 따르면 한국은 지진 발생 12시간 만에 구호팀을 조직했고 3일 만에 일본에 도착한 최초의 국제 구조대 중 하나였어요. 당시 일본 정부는 한국 정부에 감사를 표했고 일본 방송사들 역시 한국의 지원은 신속하고 체계적이었다 며 집중 조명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 시민들은 자발적으로 모금을 시작했고 힘내라 일본이라는 캠페인이 SNS를 통해 급속히 퍼졌습니다. 당시 한일 관계는 역사 문제로 인해 썩 좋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국민은 인간의 고통 앞에서는 국경이나 과거를 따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고통의 순간에 함께하는 것이 진짜 이웃이다 라는 말이 회자될 정도였습니다. 이러한 기록을 정리하면서 저는 다시 타카하시의 발언을 떠올렸어요. 한국은 일본이 어려울 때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던 그의 말. 그 말이 얼마나 무책임하고 비열한 왜곡이었는지를 이제는 수치와 기록 그리고 수많은 영상과 증언이 분명하게 반박하고 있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왜 한국은 그렇게 모욕을 받아도 끝내 손을 내밀 수 있었을까? 식민지 시절의 상처, 강제동원과 위안부, 해방 이후 일본의 진정성 없는 태도, 그런 모든 과거를 경험하고도 왜 재난 앞에서는 사람을 먼저 본 것일까? 저는 그 물음 속에서 한국이라는 국가가 가진 특별한 품성과 윤리를 느꼈습니다. 단지 경제적으로 성공한 나라가 아니라 도덕적으로도 성숙한 시민의식을 가진 나라, 그것이 바로 오늘날의 한국이었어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에 대한 저희 인식은 단지 역사적 진실을 밝히는 탐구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이후부터는 현재의 한국, 그들이 지금 어떤 나라가 되었는지를 이해하고자 하는 강한 열망이 생겼습니다. 과거를 이해한 자만이 현재를 명확히 볼 수 있다는 생각 때문이었죠. 그러던 중 저희 연구소 내부에서도 흥미로운 변화가 감지되기 시작했습니다. 회의 주제 목록과 프로젝트 우선순위 목록에 반복해서 한 나라의 이름이 등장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이었습니다. 특히 올해 초부터 우리 팀 내부 보고서와 해외 파트너 기관들과의 협력 브리핑에서 반복적으로 언급되던 단어가 있었습니다. 바로 한국 경제의 불확실성이라는 표현이었습니다.
처음엔 이 단어가 다소 부정적인 의미로 들릴 수도 있었습니다. 마치 시장의 방향성을 잃은 국가, 정책적 일관성이 부족한 나라처럼 오해할 여지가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실제로는 그 반대였습니다. 우리가 사용한 불확실성이라는 표현은 기존의 경제 이론과 모델들이 한국의 성장 패턴을 제대로 설명하지 못하고 있다는 데서 비롯된 새로운 개념이었습니다. 전통적인 경제 성장 곡선이란 일정한 속도, 예측 가능한 경로, 그리고 반복 가능한 패턴을 따릅니다. 하지만 한국은 달랐습니다. 수십 년간 축적된 자료와 비교 모형, 주요 거시지표들을 기준 삼아도 예측이 실패하는 사례가 반복적으로 발생했습니다. 불과 몇 해 전까지만 해도 한계에 도달했다고 평가됐던 산업에서 돌연 반등이 일어났고, 사양 산업으로 분류되던 부문에서 오히려 혁신이 터졌으며, 선진국들과의 기술 격차를 좁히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선도국가로 전환되고 있는 현상이 관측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중심에 있는 것은 다름 아닌 삼성전자, 현대자동차, 그리고 SK하이닉스 같은 한국 대표 기업들이었습니다. 삼성전자는 단순한 전자제품 제조기업이 아니라 글로벌 반도체 생태계를 주도하는 핵심 인프라 기업으로 진화했습니다. 2025년 기준 전 세계 디램 시장 점유율 43%, 낸드플래시 점유율 31%를 기록하며 압도적인 1위를 유지했고, 최근에는 AI용 고대역폭 메모리 생산을 통해 엔비디아, AMD 등 글로벌 기술기업의 핵심 공급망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조립자동차 수출국이라는 과거 이미지를 완전히 벗고 미국과 유럽에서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고급 브랜드로 도약했습니다. 제네시스는 JD 파워 신뢰도 조사에서 렉서스를 제치고 1위를 차지했고, 전기차 아이오닉 시리즈는 독일 아우토빌트와 영국 와카에서 올해의 차에 선정되는 이례적인 평가를 받았습니다. SK하이닉스 역시 단순한 메모리 전문 기업에서 세계 유일의 고대역폭 메모리 생산 대량화에 성공한 회사로 엔비디아와의 협력 강화를 통해 AI 시대의 핵심 반도체 공급사로 올라섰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2025년 기준 한국은 반도체 수출 세계 1위, 조선업 세계 점유율 1위, 배터리 수출 세계 2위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조선업은 LNG 운반선, 초대형 원유 운반선 등 고부가가치 선박 중심으로 수주하며 일본과 중국을 압도했습니다. 저는 이 모든 데이터와 사실을 하나하나 수집하여 팀 내부 세미나용 슬라이드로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한 기업 소개 수준이 아닌 산업구조 전환, 기술 고도화, 투자 비율, 인프라 확대, 국제 수주 사례 등 분석 가능하고 반박 불가능한 수치 기반 자료였어요. 파란색과 회색으로 구분된 비교 그래프, 연도별 추이선, 기술 이전 경로 등까지 포함시켜가며 혹시라도 반론이 제기될 때 즉각 대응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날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프로젝트 브리핑을 위한 내부 전략회의.
회의실 한가운데 대형 모니터가 설치되고 참가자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태블릿으로 회의 자료를 검토하던 중 타카하시는 어김없이 자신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한국이 조금 앞선 산업이 있다고 해서 마치 일본 전체를 넘었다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기술은 결국 일본이 준 거잖아요. 원천 기술은 일본에서 시작됐고 한국은 그걸 잘 모방해서 여기까지 온 겁니다. 말투는 평소보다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뚜렷한 비아냥이 담겨 있었어요. 저는 그 순간 깊은 숨을 들이마신 후 슬라이드를 띄웠습니다. 타카하시 씨, 그렇다면 지금 세계 반도체 시장에서 일본의 점유율은 몇 퍼센트입니까? 제가 조용히 질문을 던졌고 타카하시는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그 순간 회의실의 공기가 정지한 듯 느껴졌습니다. 슬라이드에는 명확한 막대 그래프가 떠 있었습니다. 2025년 글로벌 반도체 시장 점유율, 한국 1위, 일본 10위. 저는 이어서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이건 단순한 생산량이 아닙니다. 설계, 소재, 패키징, 양산기술, 글로벌 수요 대응까지 포함된 총체적 경쟁력입니다. 게다가 한국은 반도체 공급망 안정화 협의체인 칩사에서도 핵심 협력국으로 지정되었습니다. 기술을 받았다는 주장보다는 이제 기술을 선도하는 국가로 보는 것이 더 타당하지 않겠습니까? 타카하시는 말을 잃었습니다. 손은 자료를 넘기지도 못했고 회의실은 조용해졌습니다. 팀장인 요하네스가 고개를 끄덕이며 아주 설득력 있는 분석입니다. 이건 전사적으로 공유해도 되겠군요. 라고 말했고 몇몇 동료는 박수를 치기도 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단지 타카하시를 이긴 것이 아니라 한국이라는 나라가 받은 부당한 폄하를 바로잡았다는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감정이 아니라 사실로, 감성이 아니라 수치로. 이어서 전했습니다. 기술은 단순히 모방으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연구개발 투자와 기술력, 인재 양성 없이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리고 한국은 GDP 대비 투자 비율이 세계 1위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한국은 최근 차세대 원자력 분야, 특히 소형 모듈 원자로 개발 경쟁에서 미국, 영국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선두 그룹에 진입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한국원자력연구원, 현대건설 등이 참여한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에너지 개발이 아닌 기후 위기 대응과 에너지 시장 패권 재편의 핵심 기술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어서 저는 일본과의 차이를 조용히 짚어냈습니다. 반면 일본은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 원자력에 대한 국민적 거부감이 심화되었고 연구와 정책 모두 정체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일본은 SMR 개발 초기 단계에 머무르고 있으며 정부 주도보다는 민간 시범사업 위주로만 운영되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은 이미 미국 뉴스케일 파워와의 공동사업 계약 체결, 폴란드와 체코 등 유럽 국가들과의 원전 수출 협의 등 국제 협력 단계까지 이르렀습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정리하듯 말을 이었어요. 한국은 더 이상 기술을 전수받는 입장이 아닙니다. 한국은 지금 기술을 선도하고 시스템을 수출하며 기준을 만드는 나라입니다. 원자력에서, 배터리에서, 조선에서, 반도체에서 이것은 모두 수치로, 수출 실적으로, 정책 실행률로 증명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일본은 여전히 전통 산업에 발이 묶여 있지만 한국은 미래를 이미 준비했고 실행하고 있습니다. 모방으로는 이런 혁신이 나올 수 없습니다. 모방은 이미 존재하는 것을 따라가는 행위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없는 길을 먼저 개척해왔습니다. 누가 가르쳐준 것이 아니라 자기 손으로 설계하고 실패하고 다시 설계하며 만든 결과물들입니다. 회의장은 정적에 휩싸였고 몇몇 동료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타카하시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했고 회의는 조용히 마무리되었습니다. 이후 동료 몇몇이 저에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한국에 대해 이렇게 체계적으로 설명해준 사람은 처음이다. 그날 이후 타카하시는 이전처럼 큰 소리를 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또 다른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호기심이 점점 커진 것입니다. 어떻게 그런 역경 속에서도 이토록 성장할 수 있었을까? 그 나라 사람들은 어떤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을까? 결국 저는 올해 연구소에서 받은 휴가를 활용해 처음으로 한국을 방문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목적은 하나였습니다. 직접 눈으로 보고 그 비밀을 확인해보자. 서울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공항 시스템은 전자동화되어 있었고 입국 심사는 전자 패널로 순식간에 끝났습니다. 유럽의 공항에서는 몇 시간씩 기다리는 것이 흔한데 이곳은 마치 시간의 흐름 자체가 달랐습니다. 공공교통 시스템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지하철은 1분 단위로 정확히 도착했고 내부는 깨끗했으며 와이파이와 충전 포트까지 완비되어 있었어요. 서울의 지하철 시스템은 2025년 CNN 트래블이 선정한 세계 최고의 도시철도 시스템 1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사람들의 시민의식이었습니다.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는 사람은 거의 없었고 에스컬레이터에서는 오른쪽으로 서는 질서가 철저히 지켜졌습니다. 작은 카페에서도 직원들은 예의 바르고 심지어 길을 묻자 지나가던 시민이 직접 목적지까지 안내해 주었어요. 저는 이 순간 한국의 눈치 문화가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타인을 배려하고 조화를 중요시하는 문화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하루는 강남역 인근 스타트업 거리에서 젊은 창업자들을 만났는데 그들은 모두 영어에 능통했고 세계 시장을 대상으로 한 비즈니스 전략을 펼치고 있었어요. 저는 그들과 이야기하며 왜 한국이 이토록 빠르게 성장했는지 조금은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과거의 상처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자양분 삼아 앞으로 나아가는 에너지로 삼는 나라였습니다. 저는 이제 한국이 그저 IT 잘하는 나라가 아니라 인내와 근면, 집단지성과 미래 지향성이 결합된 세계가 주목해야 할 진짜 강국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아시아의 변방이 아니라 전 세계가 배워야 할 모델입니다. 프랑스로 돌아온 이후 저는 동료들에게 한국의 발전 모델을 설명하고 프랑스 정부가 한국의 교육제도, 스타트업 육성 시스템, 공공 IT 인프라 등에서 배울 점이 많다는 제안서를 작성해 제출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타카하시의 목소리에 휘둘리는 사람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 스스로 자신의 편견에 대해 조심스럽게 입을 닫게 되었죠. 한국은 제게 단순한 연구 대상이 아니라 존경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 나라는 기적을 만들어낸 나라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한 나라가 아니라 세계에서 가장 강인한 나라입니다. 아픔을 딛고 미래를 창조하는 그 정신, 그것이 진정한 한국의 힘입니다. 이 사연을 들으니 한국이 정말 많이 성장했고 한국이 정말 많이 강해졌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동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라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